스무 점 차 패배를 당하고 전주로 넘어왔습니다. 김현민이 오늘 경기
브라운 선수의 지금의 손실도 통했고요.
네, 인사이드가 열립니다.
어, 좋아요.
손을 들고 있던 브라운 선택. 손이 뻗쳐집니다. 아랑곳하지 않고 브라운의 득점입니다. 케이씨씨 턴오버를 응징할 수 있을지 응징을 원합니다. 응징을 홈 맞지 않았고요.
좋아요.
사 대 일 완벽한 속공 상황. 알렉산더! 허훈 김영환 쪽으로 잘 들어갑니다.
아,
어? top에서 허훈 로브 패스 띄워줬습니다. 정확하게 연결 그리고 알렉산더!
아,
이게 붙죠. 박준영 정면 들어갑니다.
네.
자, 슬립으로 빠져 들어갑니다. 브라운 쪽 열렸죠.
어, 굿패스예요.
브랜든 브라운! 칠십육 대 칠십이. 김영환 석점! 같은 상황이에요. 자, 김영환. 자, 김영환은 주춤하지 않았습니다. 손 앞에 양훈 선수 허훈 슛 페이크 이후에 바운드 패스 연결. 브랜든 브라운 멈춰섭니다. 득점! 했었고 케이씨씨는 back-to-back 두 번째 시리즈 경기. 어제 원주 디비에게 스무 점 차 패배를 당하고 전주로 넘어왔습니다. 김현민이 오늘 경기 선톡을 보냅니다.
야, 지금도 허훈 선수의 지금 움직임 좋았고 지금 패스가 절묘했습니다.
라거나 득점 실패.
예, 브라운 선수의 지금의 손실도 통했고요.
네, 인사이드가 열립니다.
어, 좋아요. 아, 허훈 선수의 아주 멋진 패스네요.
네,
저런 공격 과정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허훈 선수를 수비하는,
라거나 팔 득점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점수 두 점 차. 자, 패스 페이크 이후에 이번에 허훈이죠. 득점! 자, 허훈 또한 있습니다.
예, 지금 류현진 선수가 스위치 상황인 줄 알고,
어느새 이 분 안쪽 들어와 있는 양팀의 오프닝 쿼터입니다. 허훈. 손을 들고 있던 브라운 선택. 손이 뻗쳐집니다. 아랑곳하지 않고 브라운의 득점입니다.
예, 스위치된 상황에서 지금 위크 사이드에서 도움 수비가 오긴 하지만 지금
케이씨씨 턴오버를 응징할 수 있을지 응징을 원합니다.
좋아요.
응징해냅니다. 김영환.
아, 오늘 김영환 선수가 어, 팀을 케이티는 팀 파울이 남아있기 때문에 좀 더 강하게 좀 디펜스 해줘야 됩니다.
음, 그렇습니다. 어, 자, 턴오버입니다. Two-man game 홈 맞지 않았고요. 사 대 일 완벽한 속공 상황. 알렉산더.
예, 허훈 선수가 옆에 있는 박지현 선수를 줄 수도 있었지만 결국 이런 게 바로 퍼포먼스를 유도한 pick and roll 할 때 패스보다는 본인 공격을 우선시해야 됩니다.
네, 네. 자, 돌파 시도 떨어집니다. 허훈.
어, 지금은 터프 샷이었거든요.
네.
예.
케이티 inbound 패스. 허훈 김영환 쪽으로 잘 들어갑니다.
아, 지금 컬 동작이 김영환 선수 상당히 훌륭했고요.
와. 네.
헤인즈 선수가 앞에 있어 좋네요.
아, 그렇습니다. 허훈 수비가 바뀝니다. 미스매치. 자, 페인트 존에 그러면 약점이 생기겠죠. top에서 허훈 로브 패스 띄워줬습니다. 정확하게 연결 그리고 알렉산더.
아, 지금 지금 저 패스도 쉬운 패스가 아니에요.
어.
예, 로브 패스가 쉬운 패스가 아닌데 허훈 선수 확실히 패스에 대한 감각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허훈 선수가 이제 경기를 치르는 모습 보면 이 시즌을 거듭하고 라운드를 거듭할수록 녹여가는 것 같아요.
예, 점점 더 여유가 생겨지고요.
네.
예, 어, 한 십 년 뛴 베테랑 같아요.
그러니까요. 기본적으로 지금 이 인사이드에서 mismatch를 만드는 과정도 상당히 부드러워.
한 선수인데 케이비엘에서 지금 어시스트 가장 잘하는 선수는 허훈 선수 아니겠습니까?
아, 물론이죠. 네. 행복 농구를 <laughs> 알렉산더 펼치고 있습니다. 다섯 점 차. 허훈 top에서 두드립니다.
오우!
그리고 문을 엽니다. 허훈!
아, 스위치 디펜스도 소용이 없네요.
네. 리바운드 이후에 허훈을 선택합니다. 아, 윤욱 선수 타이트하게 붙죠. 박준영 정면 들어갑니다.
네, 지금 수비수가 몰리니까 허훈 선수 뭐 가차없이 어시스트가 또 나옵니다.
그렇죠. 네. 몰리면 엄에 성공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허훈. 자, 슬립으로 빠져 들어갑니다. 브라운 쪽 열렸죠.
어, 패스예요.
브랜든 브라운! 허훈 to 브라운!
어, 첫 번째 찬스가
첫 일 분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칠십육 대 칠십이. 김영환. 석점!
케이씨씨는 지금 미스매치 과정에서 수비 로테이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
만들 수 있는 상황입니다. 허훈 같은 상황이에요. <laughs> 자, 김영환. 자, 김영환은 주춤하지 않았습니다.
예, 김영환 선수는 역시 여유가 있었고요.
네.
예, 케이씨씨 입장에서는 아까의 찬스를 살리지 못한 부분이 좀 아...
팔십사 대 팔십일 석점 차. 브라운과 허훈 선수. 지금은 더 반대로 케이씨씨가 인사이드가 완전히 비었어요.
예, 지금 볼이 나가기 때문에 유병훈 선수는 다시 handoff를 생각을 하고 수비를 한 것 같아요.
불안한 리드. 자, 턴오버예요. 패스미스. 앞쪽 빠르게 또 한 번 리드를 빼어설 수 있을지. 허훈! 훈훈합니다.
예, 송창
선앞에 양훈 선수. top에서 박준영. 허훈 슛 페이크 이후에 바운드 패스 연결. 브랜든 브라운 멈춰섭니다. 득점! 가볍습니다.
예, 허훈 선수의 두 패스고요.
결국 계속 저쪽을 공략하게 돼 있거든요.